그 이후로 전력 질주를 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굉장히 빠른 발이었습니다. 네. 자, 그와 동시에 2100루타를 오늘 달성을 했습니다. 네. 상당히 좀 뿌듯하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올해 좋은 기록들을, 개인 기록들을 많이 가져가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개인적인 성적이 조금 팬분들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좀 개인적인 여태까지 프로야구를 하면서 차곡차곡 쌓아놓은 기록이긴 하지만 결국은 올 시즌 한 해가 조금 안 좋은 한 해로 끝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전혀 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우리 박해민 선수 기죽는 모습도 보기 싫고요. 그죠? 여러분들 힘 한번 불어넣어 주세요. 우리. 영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